왜 안 내려가지? 이상하다. <laughs> 왜 안 내려가지? <laughs>
You got me crying too. A fallen piece of you, the one that I admired.
어머, 여기 꼭 그거 나올 것 같아. 모아나 그 산.
Now there's no desire. You got me out into another side of you. I thought if it were true,
칸, 얘 칸, 이거
칸.
then you'd be falling too.
칸, 어?
살살살.
Is it you at all?
이게 산노리야?
Or is it me that needs to walk in?
오, 나 수영장 봤어.
A love that's never stopping.
하나, 둘.
잠깐, 좀만, 좀만, 좀만.
The time of the year now, you got people falling in love. It brings you good cheer now when that mistletoe is above. Can hear Santa driving the sleigh, or was it the Grinch and he got away? Kevin's alone, not acting afraid. Never get a white Christmas, but today.
개구리 있어?
Snowflakes falling down, it's Christmas time, but you're not here right now.
안녕하세요, 초캠TV입니다. 저희는 지금 원주에 있는 산노리 캠핑장에 나와 있고요. 지금 이제 텐트 설치도 다 완료했습니다. 지금 영월 자연과 펜션 캠핑장에서 2박을 하고요. 우중 철수를 했는데 이거 너무 많이 젖고 지금 장마 기간이라 계속 비 소식이 있어요. 그래서 말리기도 힘들 것 같아서 위에 이렇게 천막이 있는 사이트를 좀 찾다가 원주에 있는 산노리 캠핑장이 딱 검색이 돼서 여기로 왔습니다. 바로 앞에 이렇게 수영장도 있고요. 지금 비가 오는데도 아이들 신나게 놀고 있습니다. 지금 민서 소혜도 저희 텐트 설치하는 동안 수영장에서 놀고 이제 점심 먹으러 들어왔어요. 지금 이제 이렇게 천막이 있어서 비 맞을 염려는 없고요. 비 맞았던 거 또 좀 말리려고 합니다. 짜잔. 지금 이렇게 천막이 있어서 텐트는 지금 비가 안 맞고 있어요. 스크린도 지금 우중 철수하면서 다 젖어 있는 상태라 이제 밥 먹고 나서 풀러갖고 건조 좀 시켜야 됩니다. 내일 철수할 때까지도 계속 비 소식이 있는데 걱정 없이 철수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다음 주부터가 극성수기라서 오늘까지는 아직 옆에 자리가 비어 있습니다. 지금 저쪽 수영장 뒤에 방방이 있고 편의동 가까운 곳은 오늘 예약이 한 80% 찼더라고요. 네, 여기 지금 ABCD 존 요 라인에는 지금 이렇게 아직 빈 공간이 많습니다. 그래갖고 저희 뭐 구명조끼, 그 다음에 뭐 통발 이런 거 좀 젖은 거 말리려고 옆에 비어 있어서 천막 안에다가 좀 펴놨어요. 텐트 설치할 동안 해먹도 여기다가 지금 설치해 놨고요. 수영장이 가깝고 저기 보면 그네도 있고 농구 게임 하는 곳도 있고 시설 운영이 깨끗하게 잘 돼 있네. 물론 지금 성수기 기준 6만원이라는 좀 <laughs> 비싼 금액이긴 하지만 이렇게 비오는 날 걱정 없이 텐트 치고 말려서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마음이 좀 놓이네요. 아, 여기 원폴딩은 가능한데 투폴딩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지금 원폴딩 제거 nx5 기준으로 요렇게까지 돼 있거든요. 지금 이 앞에까지 요 선 모양이 있어요. 요 나무 있는 데까지가 다 주차 라인인데 조금 앞으로 밀면은 원폴딩까지는 충분합니다. 근데 투폴딩은 힘들 것 같아요. 이렇게 멀리서 좀 보여드리면 제 거 nx5 기준으로 옆으로 거의 다 꽉 찼죠. 투폴딩은 양쪽으로 필 때 저 쇠대에 걸릴 것 같네요. 지금 저는 여기 지금 비어 있어서 사이트가 살짝 넘어왔는데 저 주차 라인까지도 다 저희 자리라서 여기 넘어오지 않고도 충분하게 설치 가능합니다. 원폴딩은 스크린까지. 처음에 왔을 때 저 차 있는 데까지가 저희 자리인 줄 모르고 넘어갔는데 여기 다 저희 자리예요. 아이고, 지금 꼬물이 이제 똥 싸가지고 <laughs> 저 이제 점심 먹겠습니다.
근데 내리니까 바람 하나도 안 불었네.
응, 훨씬 낫구만. 응?
음.
그래, 엄마 냉장고에서 깻잎 좀 꺼내다 줘. 응? 얼른.
아니, 그냥 애봉 똑같이 생겼어. 어이? 소에 앉았어? 자고 있다 그러던데 깼어. <laughs> 추워가지고 온돌 다 켜놓고 위로는 서클 돌려놨어요. 수영장 물놀이하고 와서 여기가 좀 바람이 부니까 춥나봐요. 휴식 시간.
Hello, nice day, good morning. 좋은 하루가 될 거야. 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 어느새 자란 꽃들이 수줍게 인사를 할 거야. 안녕, 안녕, 좋은 일들이 가득할 거야. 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
미쳤나봐!
언제나 내 옆에서 웃어줘.
<laughs> 재밌어?
그게 나의 바람이야.
정말. 어머!
Good night, 잘자.
비 억수로 오는구만.
오늘도 너무 수고가 많았어. 그만.
Adiós! 갑니다. <laughs> 평소에는 이런 흙탕물 피해 다녀야 되잖아. 근데 이렇게 캠핑 와서는 그냥 막 첨벙첨벙 밟고 가도 돼. 한가하네요, 사이트.
아빠가 다이빙한다.
<laughs> 이제 개구리 안 보여? 개구리 오늘 많을 것 같은데, 비 와서.
달팽이.
그러니까 달팽이하고 많을 것 같은데.
여기 있는지 몰라.
어? 바닥을 잘 보고 다녀야 돼. 이거 봐, 잔디밭 있어.
잔디밭에 가보자.
에이, 습바.
오, 여기도 야외 개수대랑 세면대가 있네. 데크 사이트도 있고. 어머, 왜 그래? 참나. <laughs> 조심해. 와, 여기가 이제 잔디 사이트네요. 잔디 사이트. 아이고, 좋다.
아우, 나
소희가 뚝배기가 됐어.
<laughs>
개구리 많을 텐데. 어? 근데 여자 샤워실 우리는 그냥 누르면 조금 나왔었잖아.
아,
1분 동안 지속돼서 여자는 그냥 계속 잡아 당겨 나온대.
아, 그래?
계속.
안녕하세요.
<gasps> 김소희, 아이고,
안녕하세요.
호이.
아이고, 잘 잤다, 야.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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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어이구, 시원해.
아빠 매장이니까.
오늘 기분이 <laughs> 어때요? 눈은 왜 그렇게 번쩍 떠요? 언니도 왔네. <laughs>
어이구.
오, 그렇지. 누가?
김소희, 아빠 위에 있는데, 아빠 여기 뒤에 있는데.
응. 어? 누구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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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왜 이렇게 눈을 크게 떠?
<laughs> 잘 잤어요? 오구, 잘 잤또. 어이구, 어이구, 눈이 동그랗게 떠져.
이게 뭔가?
<laughs> 아, 여기 카메라 앞에 빨간 빛이 여기서 녹화할 때 빨간 빛이 반짝반짝 하니까 그거 보는 건가 봐.
이게 뭐야? 아, 오, 오.
또 실패하면.
오, 계란 후라이를 여기다 넣는 거야?
한번 해보려고 모양이 나오나.
<laughs>
뭐야, 엄마 순두부찌개야 맛있지.
오, 닭갈비에 라면사리.
오, 맛있겠다. 계란 후라이를.
<laughs> 어떻게 나올까?
하나, 둘.
둘. <laughs> 열어봐.
오,
와! 계란 후라이 붕어빵 됐어.
오, 대박.
대박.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와, 이거 되는구나.
어디 어디.
대박.
많이 안 익은 거 아니야?
하나씩 더 해줘야 돼.
우와, 되긴 하네.
계란후라이, 붕어빵 계란후라이다.
봐봐.
<laughs> 제대로 됐지?
봐봐.
짱이지? 야,
알았어.
진짜 붕어빵 맛이 나는 것 같아.
처음엔 이거 순간 호기심으로 한번 해보려고 한 거였지?
<laughs>
응.
닭갈비 맛있다.
그래, 민서도 다 먹으면 양치하고 둘이 갔다 와.
근데 닭갈비보다 붕어빵 틀로 만든 계란이 더 맛있어. <laughs> 그치?
당신 거랑 내 거 하나씩 있어, 이제.
그래.
그 집 가나 봐.
저 애기 있는지?
추워서 애기가.
그거 없었어.
삼촌! 아니, 남자가 큰 걸 줘야지! 남자가 큰 걸 줘야지!
와.
와! 양심 없네. 그래, 이러면 됐지.
<laughs> 야,
오빠 내 꼬랑지 어디 갔어?
아.
여기 달라붙어 버렸어.
가자, 이제.
맛있게 먹을게.
자네 두 개째 아닌 거.
조금 전에 캠장님께서 귀마개를 주고 가셨습니다. 귀마개. 여기 옆에 닭이 우는데 오늘은 비가 와서 좀 안 들리고 내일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평소에 닭이 전투적으로 운대.
응.
그래갖고 사이트마다 이거 귀마개 다 나눠주고 계시더라고.
그럼 내일은 다시 반납해주고.
아니야, 일회용이야.
아니,
일회용 귀마개. 뭔 비가 이렇게 하루 종일 내려.
내일은 안 오지?
내일도 와, 하루 종일.
아닌데? 다시 다시 봐봐.
금요일까지 비. 하루 종일 비. 되게 피곤하네. 좀 쉬어야겠어. <laughs> 김소희, 어이구, 뒤집기 성공했어. 언제 이렇게 뒤집기 성공했어? <laughs> 김소희, 어구 힘들어. 언제 뒤집기 성공했어? 일로 오세요. 어구, 일어나세요. 어이구, 고개, 어이구, 고개 텅. <laughs> 고개가 뚝뚝 떨어져 지금. 어이구, 어이구.
화이팅! 옳지?
얘 이제 기어가겠어.
화이팅!
뒤에 발 한번 대줘볼까?
아이고, 아이고.
네.
힘에 벅찬 거야 지금. 어이구, 고개를 또 파묻었어.
김소희 없다.
어이구, 힘들어.
뭐야, 그 손수건은 왜 물었어?
힘들어 이제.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아, 이 손수건에서 우유 냄새 나서 더 비비나 보구나. 입에 들어갔어, 손수건. 반대쪽이에요.
이렇게.
반대쪽이에요.
어이구, 어이구 고생 많으셨어요. 어이구 고생 많으셨어요. 응, 수고하셨어요.
짜잔. 아이템장 카트.
<laughs> 아이고, 이제 기어다니겠어요 금방. 응? 금방 기어다니겠더냐. <laughs> 아이고, 또 뒤집으려고? 빗소리 들려?
어, 들려.
와,
비 엄청 많이 오네.
지금 이제 <laughs> 시간이 11시가 넘었는데요. 아직도 이렇게 지금 장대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바람도 솔찬게 불고 있어요. 그래도 이 위에 천막이 있어가지고 우리 텐트에는 막 직접적인 비가 맞질 않아갖고 막 이렇게 결로가 생기거나 막 습하고 꾸물꾸물하진 않네요. 지금 실내도 이제 불 다 껐습니다. <laughs> 오늘 우중 철수하고 또 와서 다시 세팅하고 수영장 놀고 왔다 갔다 했더니 되게 피곤하네요. <laughs> 이제 애들하고 카트 한 판 하고 자야겠네요. 자자.
네, 우린 벌써 했지롱.
<laughs> 지금 새벽까지 비가 오다가 그쳤는데요. 지금 날씨는 아주 흐린 상태예요. 네, 비가 쌀이비가 좀 내리기도 하고, 근데 비가 좀 멈추고 바람이 부는 상태에서 옆에 텐트가 다 말랐더라고요. 그래갖고 아침에 아주 부랴부랴 뽀송뽀송하게 말려서 다 갈아 올렸습니다. 아주 운이 좋았어요. 요 녀석 때문에 아주 큰 효과 봤네. 안 그랬으면 지금도 수분기 잔뜩 머금고 있을 텐데. 어저께 닭이 많이 올 거라고 귀마개를 주셨는데 닭은 안 울었는데 옆에 미즈캠 몇 팀이 오셨거든요. 아이들이 한 10명 돼요. <laughs> 아주 꼬꼬마들 때문에 아주 그냥 잠이 일찍 깼네. <laughs> 아이고, 그래도 텐트 다 말렸고 기분 너무 좋다. 아침으로는 간단하게 누룽밥 먹고 가려고요. 누룽지밥.
제 시원하게
뭐래? 알려주셔서 고마워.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쁘다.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열 거야? 청소하시는 게.
근데 우유가 왜 이렇게 따뜻해? 어?
뭐라고요?
우유가 왜 이렇게 따뜻해?
냉장고 왜 꺼졌지?
어?
코드를 누가 뺐지?
냉동고 손을 안고 자랐어.
근데 그걸 아직까지 아무도 몰랐어.
민도 오빠 때문에
지금 민서가 우유.
미지근하거든, 우유가. 그래갖고 난 지금 잠깐 꺼내서 미지근한 리가 없는데.
난 또, 그 사이 이모가, 아니, <laughs> 숙모가 너 배려해서 데워놨어. 나 거기다 데워갖고 왔는데.
애들 채널 먹으면 배 아플까봐.
응.
오늘 아이스 커피 먹으려고 얼음 집어넣으라 했는데 그 얼음 뭐하러 집어넣었어?
다 녹았겠지?
<laughs>
<laughs>
거기다 얼음 넣어놨었어?
냉장고에다가.
아, 네. 아이.
어, 떨어졌다, 빵.
왜 이거 안 먹으면?
아.
응.
이제 에피타이저 먹었지?
다 먹고 가지.
어.
<laughs>
이제 본격적으로 식사를 하셔야죠.
이렇게 먹어.
이제 본식 들어갈게.
이렇게 먹어.
<laughs>
뭐야, 뭐야?
I marvel in your eyes, swimming in your sky. Never been this high or this high. You feel like kryptonite, sparks fly like dynamite, reflecting in your light, beaming bright. You know I'm so much stronger when you're touching me.
왜 또 울라 그래?
Can't handle, but I know
우리 깜깜
물 튀는 거 싫어요? 이제 집에 가야지.
You're why my heart forever.
<laughs>
You'll be saving me. You'll be saving me. You'll be saving me. You know I'm so much stronger when you're touching me. A power I can't handle, but I know I need. One look and I surrender. You're why my heart beats from day one to forever.
You'll be safe with me.
저희 이제 정리 다 마치고요. 트레일러도 이제 연결하려고 여기 그늘막 사이트에서 밖으로 꺼내놨습니다. 영월에서 2박 보내고 여기 원주 산노리 캠핑장에서 지금 1박도 보냈는데요. 지금 가야 되는데 우리 애들 아직도 저 수영장에서 놀고 있습니다. <laughs> 가는 날이라 더 아쉬워하네. <laughs> 우중 캠핑과 여름 휴가까지 재밌게 보내고요. 저는 이만 돌아가 보겠습니다. 또 다음 캠핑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뿅.